간단하게 시청소감, <laughs> 23기 시청소감 보자면은 23기는 진짜 더럽게 재미없고 지들끼리만 신난 뮤지컬 본 느낌이었어요. 막상 관객은 재미없어가지고 중간에 다 나가고 뭐 이따위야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본인들끼리만 신났어. 좀 망한 기수지 않나. 계속 오지랖들이 심해. 오지랖들이. 우리들 남자들 되게 스펙도 좋고 괜찮으니까 여자들은 당연히 우리를 좋아할 거야, 이런 게 깔려있어요. 그런 것들이 깔려있어가지고. 근데 여자분들은 나름대로 본인들이 이제 남자분한테 그런 티를 안 냈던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끼리 막 수련해온 느낌으로 야, 쟤 나 좋아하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이번 기수가 완전 똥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광수 얘기를 잠깐 해보자면은 예상대로 광수 씨는 끝까지 좀 이기적이지 않았나 생각해요. 옥순 씨가 저번 주에 이기적인 불도저를 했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광수 씨가 불도저 그거 운전을 멈춰야 되잖아. 근데 광수 씨는 끝까지 최종 선택까지 하는 거 보고 와, 좀 만세, 항복 항복. 이거 옥순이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옥순이가 확실하게 말을 해야 된다고 아까 채팅이 막 있더라고요. 이 이상으로 어떻게 확실하게 얘기를 해. 옥순 씨는 본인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얘기를 했어요. 광수 씨한테 나는 여기를 결혼할 만한 사람을 만나러 온 건데 너하고는 미래가 안 그려진다고. 이거보다 확실한 얘기가 어딨어. 이렇게 얘기 듣고 최종 선택까지 하는 광수 씨가 이상한 거죠. 옥순 씨가 이 이상으로 가려면 쌍욕 나와, 쌍욕. 그리고 아까 대표권 형님도 옥순이가 진작에 초반부터 다른 남자들한테도 적극적으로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고 하셨는데, 저는 좀 생각을 달리하는 게 뭐냐면은 옥순 씨가 나이가 있어요. 남자 출연자들이 다 88인가 그런데 옥순 씨가 한 살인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옥순 씨가 나이가 많다는 것 때문에 남자들이 옥순 씨를 초반에 많이 안 알아보려고 했었어. 그리고 옥순 씨가 알아보려고 했었는데 영호 씨하고도 잘 안 되고 영수 씨하고도 잘 안 되고 이게 안 되면서 옥순 씨가 이제 딱히 뭐 만날 사람이 없었단 말이죠. 근데 그때 이제 광수가 들이대면서 이어진 거였기 때문에 그래서 좀 옥순 씨가 이렇게 안 된 거예요. 그리고 계속 광수는 초반부터 마지막까지 남자들끼리 있을 때 막 집자면서 옥순이한테 들이대니까 우는 애를 어떻게 이겨. 지금 남자분들이 다 옥순이보다 연한데 광수가 막 울면서 옥순이 좋대. 이길 수가 없어요. 광수가 좋아하기 때문에 옥순이가 이렇게 좀 고립이 된 거라고 생각해요. 광수가 좋아했기 때문에. 옥순 좋아하는 남자들도 없었잖아요. 옥순 씨 좋아하는 남자들이 나이 때문에 옥순 씨 좋아하는 남자들이 딱히 없었습니다. 옥순 씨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눈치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나이가 있다 보니까 눈치가 있어가지고 아, 지금 내가 한 살 많다는 이유로 남자들이 나한테 관심이 없네 하면서, 안 그래도 옥순 씨가 자존감이 낮아지는데 하필이면 재수없게도 광수 씨 같은 남자한테 걸려가지고 계속 광수랑 데이트할 때마다 이번 기수 남자들이 너한테 관심도 없다, 아무도 너 원픽인 사람이 없다, 계속 이런 식으로 가스라이팅하고 자존감 깎아내리는 얘기 듣고 나보다 한 살 어린 애한테. 그러니까 옥순 씨가 이제 계속 참고 참다가 오늘 눈물이 터진 거죠. 즙짜는 게임 했는데 옥순 씨가 이제 현숙님이 1등하고 옥순 씨가 많이 울었습니다. 광수가 마지막에 비련의 여주인공이다 뭐다 하면서 얘기한 거 있잖아요. 계속 내가 너를 좋아해준 거에 대해서 고맙다고 여기라는 그 세뇌 같은 거예요. 세뇌 같은 거. 아, 왜 자꾸 옥순이가 그만하라고 하는데 프레임 그만 씌워라, 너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나 듣기 싫다 하는데도 마지막까지 일장 연설을 하면서 너 비련의 여주인공이었는데 그래도 내가 나 같은 사람이 원피로 뽑아준 거에 대해서 기억해줬으면 좋겠어. 이게 뭐 말이야 방구야. 좀 광수씨는 역대 최악의 광수.
그리고 아무리 본인이 옥순이랑 얘기하고 싶어도 옥순 씨가 적당히 알아듣게끔 데이트하면서도 얘기했었고 그렇게 했잖아요. 사과도 사과를 받고 싶어하는 사람이 마음이 있어야 사과를 하는 거지, 옥순 씨는 영철 씨랑 대화를 하고 있는데 광수는 왜 자기가 옥순이랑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옥순은 보이는 데서 정면에서 무슨 귀신처럼 지박령처럼 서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물론 광수 씨 딴에는 옥순 씨랑 잘해보고 싶고 옥순 씨랑 커플까지 될 뻔했는데 안 되는 거 같으니까 악화가 된 거일 수도 있는데 옥순 씨가 싫다고 하면 멈춰야죠. 다른 사람하고 얘기하고 있으면은 좀 빠져있다가 옥순 씨가 혼자 있거나 얘기가 끝나면 그때 와서 하던가. 대화하고 있는데 불편하게 그렇게 대놓고 지박령처럼 서 있으면 어떡해. 무섭게. 아마 옥순 씨가 무서웠을 것 같아요. 광수 씨를 많이 무서웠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옥순 씨가 오늘 광수 씨한테 완전 질리고 기가 막혀가지고 인터뷰 때 이렇게 얘기했어요. 픽을 못 받은 비련의 여출이 아니라 누군가한테는 1순위 픽을 받았던 사람으로서 생각했으면 좋겠다. 이 얘기를 듣고 옥순 씨가 뭐라 했냐면은 광수는 마지막까지 나를 아무 남자에게도 선택받지 못한 비련의 캐릭터라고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광수 얘는 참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끝까지 한결같은 인간이다. 광수는 불안으로 인해서 사랑하는 사람을 상처 주는 인간이다. 그래서 나는 그렇게 확정을 지었기 때문에 광수를 완전히 끝냈다. 인터뷰를 했어요. 제가 옥순 씨 그렇게 인터뷰하는 거 보고 옥순 씨가 너무나도 참 현명하시고 말씀도 잘하시고 딱 캐치도 잘하시는 것 같아요. 방송이다 보니까 도망갈 수도 없잖아요. 중도 퇴소할 수도 없고. 왜냐면은 옥순 씨는 오늘 인터뷰할 때도 말했지만은 다 같이 으쌰으쌰하고 그런 행사나 그런 게 있으면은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참여해가지고 정말 이번에 열심히 참여했어. 내 스스로를 뿌듯해하는 그런 캐릭터인데 이번에 광수라는 이 사람 한 명 때문에 열심히 참여도 못했고 그리고 나이가 한 살 많은 연상이라는 이유로 인기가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옥순 씨는 이도저도 안 돼가지고 오늘 상당히 현타가 와가지고 많이 운 것 같아요. 이번에 23기가 많이 좀 옥순 씨한테는 지옥 같지 않았을까. 중간에 탈출하면 좋을 것 같잖아요. 근데 옥순 씨는 그래도 이분이 사회생활을 하시고 계시고 사회생활도 잘하실 것 같아요. 내가 나 혼자만 생각해가지고 중도 퇴사하면은 괜히 출연자들 분위기를 나 하나로 인해서 곱창나잖아요. 민폐 끼치기 싫어가지고 중간에 집에 가고 싶었는데 끝까지 본인이 참았던 것 같아요, 옥순 씨는. 그리고 광수 씨가 오늘 그 얘기를 했어요. 너 다른 사람도 알아봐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한 거는 사실은 너가 그러지 않길 바라고 나만 선택해주길 바랬다는 마음에서 얘기를 한 거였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저번 주에 광수 씨에 대해서 리뷰를 할 때 얘기했었거든요. 광수는 옥순이한테 확인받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더 못되게 옥순이를 괴롭히는 거라고. 근데 딱 그게 들어맞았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진짜 그거를 옥순이가 정확하게 얘기한 거죠. 자기의 불안으로 인해서 사랑하는 사람한테 상처 주는 인간, 정말 확실히 무조건적으로 약간의 친절도 베풀면 안 되는 그런 사람이 광수씨 같은 성향의 사람이라 생각해요. 본인이 불안하면 불안한 거지 왜 상대방한테 상처를 주면서 확인하려고 그래. 아무튼 옥순 씨는 훌륭하세요, 여러분. 훌륭하셔. 최종 선택을 광수 씨가 하는 바람에 옥순 씨가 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최종 선택할 때 멘트, 쏟아진 말을 주워 담을 수 없다. 하지만 더 좋은 말로 인생을 채워나갔으면 좋겠다고 하면서 옥순 씨 최종 선택했습니다. 쏟아진 말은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끝났어요.
더 좋은 말로 채울 수 없어요. 더 좋은 말로 덮는 거는 광수씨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좋은 남자분이 옥순 씨한테 해주겠죠. 그 영철 씨가 순자 씨한테 얘기했잖아요. 순자 씨가 영철 씨한테. 사실 광수하고 옥순하고의 관계를 영철 오빠가 나서가지고 그럴 필요 없었다. 본인이 나서가지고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그게 정확해요. 특히 남녀 관계는 중간에 끼면은 그 사람이 독박써요. 그냥 니들끼리 알아서 해라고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절대로 중재를 한다거나 절대 그러면 안 돼요. 남녀 관계. 나중에 나만 손절당해. 기껏 나는 감정 쓰레기통이 돼가지고 시간 다 해가지고 니들 얘기 다 들어주고 니들이 막 남친 쓰레기다 여자친구 쓰레기다 그런 거 다 내가 다 들어줬는데 나중에 결국에는 지들끼리 사이 좋아지고 중간에 나만 팽당한다니까. 아무튼 이번에 23기는 광수의 그 우울하고 그 안 좋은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렇게 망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광수씨 연애 중이래요. 나 이게 너무 충격이야. 사실 현숙이랑 영호는 커플 아닐 거 예상했었는데 현커 아닐 것 같았어요. 현숙이랑 영호는 왠지 딱 현커 아닐 것 같았어요. 왜냐면은 영호씨가 일 하는 거 말고 일 외적으로는 일주일에 막 세네 번씩 광수 만났다고 했었거든요. 그거 두고 현커 아니겠다 예상했었는데 아니 광수가 여친이 있네. <laughs> 이거 진짜 뭔가 내가 패배한 느낌, 뭔가 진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 들지 않나요? 광수씨가 연애하는 얘기 들으니까 뭔가 갑자기 진이 빠지고 맥이 빠지고. 근데 광수씨가 분명히 연애한다고 했는데 채팅도 그렇고 사람들이 안 믿는 게 더 웃겨. 워낙 광수씨가 방송에서 보여준 모습이 별로 안 좋은 모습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안 믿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아까 미방분에 광수씨가 분명히 나는 솔로를 한 번도 안 봤다고 했었는데 미방분에 나는 솔로를 사실은 봤다 나왔다는 거 아까 채팅 보고 좀 놀랬어. 그런 거짓말 뭐로 해? 그런 거짓말을 한 것 때문에 광수씨가 사람들이 못 믿는 게 아닌가, 그런 게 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무튼 광수씨가 연애를 한다는 게 아주 놀랍습니다. 이게 제일 반전이었어요. 최종 선택을 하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이번에 촌장 라이브에서 여자친구가 있다고 밝힌 것도 그렇고 예상을 하나도 할 수가 없어. 여태까지 나왔던 모든 나는솔로 촌장 라이브 중에 가장 산만했던 라이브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원래 촌장 라이브 때 출연자들이 적당히 친하거나 이렇게까지 친목이 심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광수씨처럼 빌런으로 많이 욕먹거나 비난받을 때 그 출연자가 완전 주눅 들거든요. 근데 이번 기수는 출연자들끼리 워낙 친목이 좋고 친하다 보니까 자주 만나다 보니까 뭐 영철씨 말로는 7월달에 끝나가지고 매주 만났대. 매주 매주 만나고 제주도도 다 같이 여행 갔다 오고 친목이 있다 보니까 광수씨가 조금 덜 이렇게 주목받았던 것 같아. 광수씨한테는 그게 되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광수씨가 너무 욕먹고 포커스가 광수한테만 갈까봐 출연자들이 일부러 이렇게 좀 과하게 tension up을 했나? 그런 생각도 좀 들고 해요. 광수씨가 너무 욕먹을까봐. 되게 사이가 좋아 보이더라고. 그 남녀관계가 상대방이 원하는 걸 해줘야 되지 않나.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거는 그거는 상대방이 원치 않는데 내가 하고 싶다고 들이대고 계속 그렇게 직진하는 거는 저는 오히려 그게 폭력이지 않나 생각해요. 이게 참 제작진들도 촌장엔터테인먼트 제작진이 독하다는 생각이, 광수씨가 야 거의잖아요. 야 시청자들아 뭐 이렇게 해서 제목을 이렇게 해놨는데 광수씨가 이번에 23기에서 가장 욕을 많이 먹어가지고 힘들 거라는 거를 제작진이 알면서도 이 촌장 라이브 제목을 그렇게 만든 거 보고 아 정말 제작진도 독하다 생각 들었어요.
광수가 마지막에 옥순 선택한 거는 무슨 심리일까요? 자기 딴에는 이렇게 하면은 옥순이가 내 마음을 알아줄 거라고 생각해서 하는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는 옥순 씨한테 피해만 준 거죠. 내가 이렇게 마음 표현하면 옥순이가 좋아할 거라고 생각해서 표현하지만은 결과적으로는 계속 상대방은 싫어하고 불편해하고 부담스러워하고 딱 그런 것 같아요. 맞아. 통조림 말씀처럼 나는 너한테 진심이었다, 뭐 이런 마음 표현은 아니었을까요? 나는 너한테 진심이었어. 남PD가 광수한테 슈퍼데이트 아차상 준 거는 한겨울에 야외 취침시키는 <laughs> 나영석 PD도 절레절레 했을 거라고요? 아, 근데 그 아차상 준 거는 돌다리 몇 개인지 세는 거 있잖아요. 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광수가 아차상 받는 바람에 옥순이가 거절하는데도 옥순 씨한테 데이트하러 나갈래? 라고 했었어요. 내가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도 그래도 데이트하러 나가자고 물어보는 것 자체가 도대체 얘가 뭘 들은 건지 생각 들어가지고 저였으면은 시읍비읍 나왔을 것 같아. 옥순 씨가 되게 좀 착하지 않나. 아니, 이 상황에서 커피 마시자는 얘기가 어떻게 나오는 거야? 그만큼 얘기를 했는데. 광수 씨 캐릭터도 참 대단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대단했다.